안녕하세요, 고객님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롤스로이스 고스트입니다. 2016년식이며 13,000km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스넘치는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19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모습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운행 보조 시스템입니다. 핸들 모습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3,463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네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었습니다. 좌우 독립 에어컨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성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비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